백삼십 년 전 동학농민운동 후손들에게 매월 십만 원씩 현금을 지급하겠다는 전라북도. 그런데 정작 육이오 참전 용사들에게 하는 지원은 전국 꼴찌인 걸로 드러나 논란이야. 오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. 전북도가 지급하겠다는 동학농민운동 후손들은 자녀, 손자, 증손자를 포함해 구백여 명이야. 연간 예산은 십일억 원 정도가 필요해. 문제는 전북도가 육이오 참전 군인들에게 열악한 대우를 하고 있다는 거야. 지자체 중 전라북도가 육이오 참전 용사들에게 가장 낮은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어. 충남에선 사십사만 원씩, 제주에선 이십이만 원씩 육이오 참전 군인 당사자들과 그 가정에 지급하고 있지만 전북은 월 십이만 원 지급에 그쳐서 전국 꼴찌야. 생존해 있는 참전 군인들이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백삼십여 년 전 운동에 참가한 조상의 유족들에게 수당을 지급하는 게 정책적 우선순위에 부합할까? 물론 전북도 내에서 익산과 임실은 최근 참전용사 보훈 수당을 인상해 대우하기도 했어. 생존해 계신 참전용사부터 잘 보시고 나서 백삼십 년 전, 이백 년, 삼백 년 전에 조상들도 챙겨야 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